회사를 왜 나왔지? 라는 후회를 한 적이 있습니까?
통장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안 들던데요. 회사 다닐 때 절대 벌 수 없는 금액이 찍히는 걸 보면은 사실 뭐 회사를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죠.
강의비 얼마나 썼다고요?
강의비 한 1억 5천 정도 쓴 것 같아요. 그거보다 많이 벌었으니까. 학교 다닐 때 왜 서울대 못 갔어요? 가기 싫어서 안 간 건가?
나는 뭐 딱히 가고 싶진 않아. <laughs> 나는 그냥 내가 하는 만큼만 어디든 가겠지, 그냥 이 생각?
그니까 그게 아주 중요한 말인데.
나도 부자곰처럼 사장 찍어주는 남자 나가고 싶었다. 공대셀러님 하고 싶은 얘기가 많다고 그래서 가보고 있는데 어디로 가는 겁니까?
네, 그냥 동네 산책 나왔고요. 이 앞에 카페 가보려고요. 새로 생겼다고 해서.
여기 일주일 전에 생겼어요, 카페가.
네, 지나가다 보니까 요즘 이 불경기에 카페를 <laughs> 창업하시는 걸 보고 네, 꼭 팔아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저기 사장님이 남자라 가려다 말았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지나가다가 얼핏 보니까 남자만 안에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저기는 진짜 갈 필요가 없겠다 <laughs> 이 생각을 했다가 근데 또 막상 갈 데가 없어요, 주변에. 약간 외곽지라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좋습니다.
살면서
네, 제가 2019년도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으니까 거의 7년 차 되죠? 네.
대표로
네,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뭔가 회사를 다니면서는 구속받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사실 내 사업하면은 그런 느낌은 많이 없죠. 근데 이제 매출에 대한 불확실성, 들쑥날쑥하는 그 매출, 항상 거기에 대한 불안감은 있었는데 요새 뭐 포이즌 잘 되고 있어서 만족도가 큽니다.
부자곰하고 멘트가 겹치는 거 같은 얘기.
그래요? 아, 그래요? 이게 근데 겹친다기보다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그런 걱정들이 아닐까 싶어요. 제도권 안에 있다가 어떻게 보면 그 밖으로 내동댕이 쳐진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내가 스스로 결정해야 되고 내가 잘해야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걱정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거에 대한.
근데 6년, 7년 차 되면 뭔가 좀 다른 생각이 들 거 한데, 예를 들면 아, 내가 괜히 나왔다. 괜히 나왔다. 후회한다.
저는 사실 사업을 오래 하면은 뭔가 자리를 잡을 줄 알았어요. 어떤 아이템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가 이 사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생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매번 새로운 문제들이 생기고 매번 시장 상황이 바뀌다 보니까 안정적이다라는 부분을 찾는다는 거는 어쩌면은 불가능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은.
안정적인 건 불가능하다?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대표님들은 잘 안정적으로 운영도 하잖아.
네. 근데 그게 약간 규모의 경제로 가는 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로켓그로스, 작년에 저희 로켓그로스 그래도 잘 됐었죠, 나름. 그래서 로켓그로스로 뭔가 계속 잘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그게 플랫폼의 어떤 정책 변화에 따라서 내 사업이 방향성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이게 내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이건 내 사업이 아니라 남의 사업장에 그냥 내가 가서 일을 해주는 느낌이었다라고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떤 하나의 플랫폼을 만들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런 상황의 연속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요즘에 온라인 셀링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 플랫폼에 속하지 않고 하기란 내 공식 홈페이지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거는 성공하기는 또 너무너무너무 더 어려운데, 그러면은 과연 온라인 사업을 하면서 플랫폼에 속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어떻게 하면 생각해 보신 거 있어요?
네. 그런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굳이 내가 뭔가 어려운 길을 가는 것보다 그냥 그때그때 플랫폼의 변화에 맞춰서 그냥 그 환경에 맞게 돈을 벌다가 또 환경이 바뀌면 또 새로운 먹거리 찾아서 또 거기서 돈을 벌고, 네, 이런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 왜냐면 저는 이때까지 계속 그래 왔거든요, 사실. 근데 그거를 누군가는 아, 나는 이렇게 매번 새로운 아이템 찾고 하는 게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그게 당연하다고 받아들이니까 그냥 그런 방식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또 새로운 먹거리에서 돈을 벌까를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매번 새로운 걸 찾는 것도 굉장한 스트레스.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는 별로 없더라고요. 오히려 이 사업이 이제 하락기를 맞았을 때 이 하락기를 어떻게 버틸까라는 고민을 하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안 되면 잘 되는 거 찾아서 가면 되는데 그 안 되는 걸 해결하려고 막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저는 사실 그 부분이 더 힘들더라고요.
금방금방 갈아탄다.
금방이라기보다는 대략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네, 그 정도 하면은 사실 이 대한민국의 약간 특징인 것 같은데 돈이 된다 하면은 채 2년을 못 가더라고요. 그리고 탕후루 같은 것들도 사실 왕가탕후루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작은 탕후루 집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가격 경쟁으로 가다가 결국엔 이제 망하고 왕가탕후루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근데 내가 왕가탕후루가 되지 못한 거에 대한 스트레스? 거기에 굉장히 괴로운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저는 오히려 그거에 대한 괴로움 돌파할 돌파구를 찾기보다는 그래? 그럼 나 탕후루 말고 다른 거 해야지 라고 가는 게 좀 더 근무 중에 나와서 수박 주스 마실 수 있다는 이 즐거움, 자영업 말고는 힘들지 않겠습니까?
한 번도 내가 나왔지, 회사를 왜 나왔지? 라는 후회를 한 적이 있습니까?
통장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안 들던데요. 회사 다닐 때 절대 벌 수 없는 금액이 찍히는 걸 보면은 사실 뭐 회사를 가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죠. 네.
회사를 다닐 때는 도저히 찍힐 수 없는 저점도 찍지 않아.
아, 그렇죠. 그래서 사업을 좀 여러 가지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건드리고 있는데 그게 막 엄청 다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건 아니에요. 하다가 잘 안 되고 망하는 것들도 많죠, 정말. 10개 하면은 7개, 8개는 망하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이제 한 개나 두 개 정도가 이제 잘 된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그렇게 시도를 하지 않으면은 사실 새로운 사업을 찾아내기라는 게 굉장히 어렵죠. 물론 이게 잘 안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 번에 여러 가지를 하고 굉장히 멀티태스킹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 방식이 맞진 않는데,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뭔가 내가 강의를 하나 들었을 때 그 강의를 들은 값어치를 나는 무조건 다 뽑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인드가 있다면 이런 방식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떤 강의를 들더라도 그냥 여기서 새로운 거 한 개만 찾아내면 되지라는 그냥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거든요. 별로 큰 기대를 안 하죠, 강의에서. 그렇지만 그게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은 안 해요. 그 강의가 내가 얻을 게 없더라도 잘못됐다는 생각보다는 아, 그냥 이 강의는 나랑 잘 안 맞는구나, 그냥 그런 느낌.
강의 얼마나 썼다고요?
강의비 한 1억 5천 정도 쓴 것 같아요. 그거보다 많이 벌었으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지.
네.
강의를 듣고 뭔가 왜 내가 나는 안 될까?
네.
라는 거에 대한 거를 얼마 전에 투표를 하는 걸 어디서 봤어요.
네.
근데 이게 그거 봤는데 거기에서 제일 많이 그 투표를 한 결과에 봤더니 제일 많이 한 게 꾸준히 유지하지 못한다. 나는 꾸준히 유지하지 못한다. 요거랑 그다음에 듣고 실행을 안 한다. 이 두 개가 제일 많다. 그거 두 개 합쳐서 70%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강의를 듣고 나는 왜 자꾸 강의를 들어도 들어도 실패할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근데 세상 모든 일이 내가 하고 싶다고 다 잘 되면 뭐 다 서울대 갔지 서울대 안 갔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학교 다닐 때 왜 서울대 못 갔어요? 가기 싫어서 안 간 건가?
나는 뭐 딱히 가고 싶진 않아. <laughs> 나는 그냥 내가 하는 만큼만 어디든 가겠지 그냥 이 생각?
그러니까 그게 아주 중요한 말인데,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냥 이 정도가 만족한다라는 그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문제는 그거야.
네.
나는 서울대를 가고 싶은데 못 가는 나의 의지를 욕하고 있는 거야.
근데 저는 그게 꼭 의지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재능까지 가나요?
네. 왜냐면은 의지만으로 모든 게 다 됐다면은 정말 하루에 막 30시간씩, 아, 30시간이라는 건 없지. 하루에 20시간씩 가둬놓고 좁혀면서 하면은 무조건 가야 되거든? 근데 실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좁혀도 안 되는 애들이 있잖아.
그러면은 사업도 역시 재능의 영역이다.
그럼요. 당연하죠. 제가 그래서 강의를 여러 개 듣는 것도 이 중에서 나랑 맞는 게 뭘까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듣는다고 다 되면 그 사람은 신이야, 그 강사는.
신도 그렇게 못하겠다.
그렇죠.
근데 그걸 받아들여야 돼요, 스스로가. 스스로가 그거를 못 받아들이면은 그분은 강의를 들으면 안 돼요.
이쪽으로 얘기를 푸니까 조금 입이 좀 털리는 것 같은데? 강의 관련으로 이야기를 털어보자.
강의팔이라서 역시 사람들 많이 보니까 저희는.
강의팔이로서.
근데 약간 짠한 사람들이 있죠.
<laughs>
진짜 열심히 해. 정말 하루에 막 거의 대부분을 다 그 배운 거를 실행하는데 시간을 다 써. 그럼, 예, 그래도 안 돼요.
근데도 안 돼.
근데 그런 분들이 자기한테 맞는 거에 그 시간을 쏟으면은 정말 효율이 잘 나는 게 있거든요, 분명히. 사람은 누구나 잘하는 게 하나쯤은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맞는 걸 그렇게 하려니까 힘든 거야. 그럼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근데 그걸 어떻게 미리 알 수 있냐? 미리 알 수 없지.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모르지. 그러니까 여러 개를 들어보는 거예요, 사실. 강의를.
맞아요. 그거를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은 빵이야. 근데 내가 무언가는 맞겠지 하고 찾다 보면 나는 그 과정 또한 의미가 있다고 나도 생각을 하고, 그것도 안 하면은 나는 1의 확률도 없는 거 아니야.
응, 응, 그쵸.
그거를 너무 이제 막 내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 정말 너무 좀 나만 우울해지는 것 같고, 뭔가를 했을 때 나도 뭐 이제서야 포이즌을 잘 하고 있지만 그 전에 것들이 없었을, 이 포이즌이라는 걸 만났을 때 내가 과연 잘해낼 수 있었을까?
어, 음, 그치. 그치.
그 전에 것들이 다 아무것도 없었어. 막 이거 만났어도 난 잘 못했.
그쵸. 왜냐면은 내가 해외 구매에 대하면서 반품에 대한 스트레스도 받아 보니까 포이즌 이런 게 되게 좋은 거구나라는 걸 느낀 거지. 생전 처음 포이즌을 해보면은 아니 이거 뭐 불합격 이거 뭐야 진짜 짜증나네 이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막 40만 원짜리 반품 맞아봐. 그러면은 <laughs> 불합격은 그래도 양반이지. 이거 고쳐서 다시 보낼 수 있으니까.
맞아. 그 동안 내가 했던 것들을 다 생각해보니까 쉬운 게 없는데 이거라도 잘해야지라는 생각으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아니 모르지, 또 이거 뒤에 또 다른 게 나왔는데 내가 또 더 잘 맞을 수도 있고, 그걸 찾아가는 과정인데, 당연히 강의를 듣고 막 이러면 강의비도 아깝고 거기에 투자한 시간도 아깝고 뭐 다 그렇게 하나도 못 벌면, 다행히 나는 뭐 이렇게 그동안 한 걸로 어떻게든 나는 수익을 보는 주의였어가지고 나 유튜브도 해가지고 수익도 봤었고 뭐 아무튼 나는 뭐 하나 하면 수익은 다 봤었던 거야.
음, 음, 그쵸. 그렇죠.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다 겪어보고 났더니 야, 이것만한 게 없다.
음,
그러니까 여기 몰빵을 한번 해보게 되는 거지. 맞아. 사람들이 이거 하나하나 하면, 이거 하나 하면은 그냥 나는 무조건 돼야 돼 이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안 됐을 때 너무 심적 타격이 큰 것 같아.
그쵸. 음. 그치. 우리 유튜브도 500만 원 내고 들었잖아요. 근데 사실 200 정도 벌었잖아. 그리고 안 하잖아. 근데 왜 안 하냐면은 사실 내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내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더 우리한테는 좋은 선택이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걸 안 한 거지. 근데 돈 아깝다고 거기 계속 매달려 있었으면은 사실 그런 시간들이 아까운 거죠.
어디 쪽으로 가볼까?
저기 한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처 없이 산책을 해볼 건데 여기 동네가 부자 동네잖아요, 여기가.
네. 네.
뭐 이런 데 사보고 싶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아, 저는 무조건 아파트입니다.
무조건 아파트?
네.
왜?
아파트가 편해요. 보안도 그렇고 관리비도 적게 들고 뭐 따로 해야 될 게 없잖아요. 이런 데 살면은 <laughs> 제가 예전에 소독을 했었잖아요.
포이즌이네? <laughs> 포이즌이. 응.
소독을 하는데 이런 데 가장 큰 문제점은 일단 정원이 있으니까 벌레가 많아.
응. 벌레?
더 웃긴 거는 집에 두더지도 들어와.
응.
상상해 보셨어요? 두더지? 두더지도 들어오고 쥐도 들어오고 뭐 여름에 날벌레는 그냥 디폴트야.
귀엽지 않아? 두더지는? 귀엽지 않아요, 두더지는?
그리고 이렇게 비가 많이 오잖아요.
응.
그냥 딱 이렇게 돼요. 이렇게 정원이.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laughs> 정원이 정글이 되는 거야.
이렇게.
우리 집 정원이.
이렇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한 달만 관리 안 하면 이렇게 돼요.
아, 그래서 부지런하지 않을 거면 주택 살지 말아라.
그렇죠. 그리고 연료비 많이 나오고 또 여기 헬스장 이런 거 없잖아요.
응.
커뮤니티 시설.
헬스 안 다니잖아.
그러네요.
커뮤니티도 안 하잖아.
<laughs> 해보려고 <laughs> 이제. 그래서 뭐 아무래도 뭐 독립적인 공간이 있는 거는 장점이 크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안전하게 어울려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안전함이 제일 큰 것 같은데 보니까.
맞아요.
안전해야 돼.
네. 겁이 많아서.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뭐 이렇게 사업해가지고 하고 싶은 건 뭐예요?
돈 많이 벌면 하고 싶은 거, 돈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어떤 시간의 자유로움. 내가 여행 가고 싶으면 여행 가고, 뭐 오늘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거리고 싶으면 뒹굴거리고.
응. 지금도 그러고 있지 않나요? <laughs>
아, 지금은 이제 강의도 하고 이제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 어떠한 시간적 제약을 받지 않는 그런 삶 좋네요. 좋다.
부자곰이 사찍남 나온 걸 보고 이렇게 부러워했는데,
부럽진 않아요. 제가 원하는 거는 유명하지 않고 돈 많은 거.
거짓말하지 마. 유명해지고 싶어가지고 그냥
어이씨, 어이씨, 깜짝이야. 아니래잖아.
아니래잖아.
아니래, 아니래.
어휴, 멍멍이 안녕?
그러게.
왜 형들 놀래켜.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지금 방황하고 있을 온라인 셀러분들 많잖아요.
네. 네. 음.
이제 뭐 내가 강의를 이걸 듣나 저거를 듣나, 아니면은 강의 없이 내가 혼자 해보나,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맨날 이제 하기만 해야지 라고 하고 안 되고 해야지 안 되고 하는 분들은 너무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공대셀러 6년차 사업가 공대셀러가 봤을 때, 그리고 수강생이 꽤 많이 냈잖아.
음.
4, 5천 명.
네.
그러면 되는 분들과 안 되는 분들의 정말 이거는 있더라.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네. 네. 네.
공대셀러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잘하는 사람들은 좀 이런 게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몰입을 한다고 할까? 그 일에 대해서. 밥 먹을 때 만약에 resell을 예로 들어볼게요. Resell을 한다. 그럼 밥 먹을 때도 계속 resell 생각을 하고, 내가 버스 타고 다닐 때도 resell 생각을 하고, 직장에 가서도 일하면서도 계속 resell 생각을 해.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그러니까 내가 모든 사물 이런 걸 보면서도 이 마우스 이거는 중국에서 얼마일까? 선풍기? 이거 내가 쇼핑몰에서 5만 원 주고 샀는데 얘는 중국에서 얼마일까? 그럼 한번 또 궁금해서 찾아보는 거죠. 또 찾아보고, 또 시계? 옆에 사람이 시계를 샀대. 그럼 또 이거 궁금해서 한번 찾아보는 거야. 그런 관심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뭘 어떻게 하지 않아도, 내가 강의를 듣지 않아도 그냥 그걸 계속 찾아보게 돼요. 근데 사실 그게 진짜 공부 같아요, 저는. 강의를 듣는 거는 그냥 내가 지식을 습득하는 거지, 강의를 듣는다고 이 일을 잘하게 되는 건 아니에요. 일을 잘하게 되는 거는 스스로가 계속 반복해서 숙달이 돼야 되는 거지, 뭐 어떤 강의를 들으면 무조건 이거 들으면 돈 벌 수 있다? 이런 건 없어요, 세상에. 그럴 것 같았으면 아까 얘기했잖아. 서울대를 왜 안 갔냐고. 못 간 거야? 안 간 거야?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내가 여러 가지 해도 돼요. 여러 가지 해도 되고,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떠올려보고 머릿속에서 상상을 해보세요, 그냥.
그러면은 봤을 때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거에 대한 계속적인 관심, 그냥 관심을 계속 갖고 그냥 계속 자나깨나 그거 생각밖에 없었다.
네. 네, 그냥 계속 저랑 얘기할 때도 계속 그 얘기를 계속, 다른 얘기 할 시간이 없어요, 그냥.
완전 몰입이네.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기간 동안은 그것만.
네.
그럼 못하는 사람들은 반대, 그냥 완전 반대인가요? 아무 그거.
네. 제가 봤을 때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 아무 관심이 없다가 지금부터 1시간 동안 각 잡고 해야지 하고 책상에 앉아. 그럼 이 사람들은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근데 뭐 해야 되지? 네. 왜? 관심이 없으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전혀 떠오르지 않아요.
아, 그러네. 지금 딱 얘기하니까 내가 생각이 드는 게 그냥 평소에 이렇게 막 생각을 하고 있다가 딱 앉으면 바로 일이 시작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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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근데
내가 아까 생각했던 거 지금 빨리 찾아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바로 내가 자리에 앉으면 이거 해야지라고 준비를 해놓고 딱 앉는데 그걸 안 하는 사람들은 그 앉고 나서부터 야, 이제 뭐 할까 이런다는 거지.
그러면서 한 30분 또 날라가, 생각하면서. 그리고 한 30분 찾아보다가 아, 힘들어. 아, 이제 오늘 그만해야지.
생각은 평소에 다 해놓고 책상에 앉아서는 실무.
그렇죠. 네.
그렇게.
네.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면 하루에 여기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몇 시간이야? 2시간이요? 3시간이요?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는 책상에 앉아서 그 일만 하는 시간인 거고 평소에 하루 종일 내가 바쁜 거 아니잖아.
그쵸.
회사에서도 솔직히 까놓고 하루 종일 일하는 사람 드물고 네이버 스포츠 들어가고 유튜브 들어가고 이러는 시간들에 뭐 자꾸 뭐 먹고 싶은 거 생각하고 뭐 이런 시간에 일 생각을 조금 더 실제 일하는 거는 업무에 들어가는 시간 딱 그때만 하면은 된다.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성공. 근데 그렇다면 공대셀러님 그렇게 하고 있나요?
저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한동안 그 블로그 써서 이렇게 광고로 받는 거, 그걸 할 때 저는 이렇게 다니면서 계속 가게들을 봤어요. 무슨 글을 써야 사람들이 많이 볼까? 저 오프라인에 있는, 정말 온라인에서 정보를 찾기 힘든 오프라인에 있는 매장들에 있는 정보들을 블로그에 올려주면은 사람들이 많이 클릭을 하겠다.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뭐 그것도 나쁘지 않게 수익이 들어오고 있고, 뭐 이를테면 포이즌을 할 때도 계속 보는 거죠. 길에 다니면서, 아, 포이즌이 아니라 크림 할 때 이제 계속 보는 거죠. 서울 번화가를 가도 사람들이 뭐 신고 다니나, 어떤 브랜드 입고 다니나. 어저께도 더현대백화점, 뭐 본의 아니게 더현대백화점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사람들이 무슨 브랜드를 입었나 쭉 봤거든요.
여자만 보던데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소비를 많이 하니까 잘 넘어갔나?
그렇게 피해간다.
<laughs> 근데 제가 특이하게 봤던 게 마뗑킴 옷을 입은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렇게 크림 찾아보니까 크림에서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그래서 약간 아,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구나. 확실히 서울은 좀 패션에 대해서 앞서가는 분들 뭐 그런 많으니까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관심을 갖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인터넷에서 뭐 검색할 때도 그냥 마뗑킴 이렇게 검색해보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많은 관심을 가져라, 내가 하는 일에.
그렇죠.
오늘 이야기한 것 중에 제일 이제 구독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공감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쓸모 있는 거 <laughs> 오늘 것 중에.
오늘 떠든 것 중에 제일 쓸모 있는 게 그거 아닐까.
네.
내가 하는 일에 계속적인 관심을 갖고 있어라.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를 슬슬 해볼까 하는데요. 공대셀러님, 저기 부자곰님처럼 한번 딸내미한테 한번 해볼까요?
그러게요. 가족, 이게 참 소중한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내가,
눈물 안 나오면 너무 무미건조한데.
아, 근데 눈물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눈물 쏟아야 돼요. 부자곰님하고 비교하려면.
아, 그럼 아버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laughs> 눈물 나려면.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결국에 우리가 돈 버는 목적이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고 돈을 버는 거잖아요. 뭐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면 뭐 지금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죠. 근데 이제 여러 개니까 그 사람들까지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려고 노력하는 거고, 뭐 언젠간 달성이 되겠죠.